중부지방으로는 장맛비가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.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곳곳으로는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. 이들 지역에 내일 아침까지 오락가락 비가 이어지겠고요. 경기 북동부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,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내리겠습니다. 한편 더위의 기세는 갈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폭염특보 발효 중이고 내일도 무더위와 열대야는 계속되겠는데요. 경주와 밀양은 최고 삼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많은 지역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을 기록하겠습니다. 또 한낮에는 자외선도 강하기 때문에 무리한 야외 활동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과 남해안, 서쪽 내륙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중부는 흐리겠고 남부와 제주는 구름 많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과 대구 이십오 도, 강릉 이십팔 도로 역시 많은 지역에서 열대야 나타나겠고요. 낮 최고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, 강릉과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인천은 이십사 도에서 출발해 삼십 도로 오르겠고 경기 북부 포천 최고 삼십삼 도 보이겠습니다. 경기 동부 대부분 삼십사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. 경기 남부 용인 낮 기온 삼십사 도 예상됩니다. 당분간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끼겠습니다. 일요일인 모레부터 월요일 사이에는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. 다음 주에는 서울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치솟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